사랑하고 존경하는 12만 여주시민 여러분, 정병관 의장님과 의원님 여러분, 그리고 정론 직필의 언론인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주시장 이충우입니다. 한낮의 늦더위는 아직 머물러 있지만 아침 저녁으로는 시원한 가을바람이 느껴지는 오늘 제67회 여주시의회 임시회를 통해 다시 뵙게 되어 반갑습니다. 먼저 지난 제1차 정례회 동안 많은 안건 처리와 행정사무감사로 여주시 발전을 위해 힘써주신 의원님들의 노고에 감사드립니다. 의원님들께서 주신 지적사항에 대해 신속히 조치하고 개선할 부분은 해결책을 마련하여 시민 복지 증진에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항상 여주시는 당면한 현안 사항의 추진을 위해 의회와 긴밀히 협조하여 소통해 갈 것이며 의원님들이 적극적인 협력도 당부드립니다. 지난 8월에는 제6호 태풍 카눈으로 남부지역을 중심으로 전국에 많은 피해가 있었습니다. 우리 여주 지역에도 태풍이 직접 관통함에 따라 피해가 있을까 걱정을 많이 했지만 다행히 큰 피해가 없어 축복받은 땅이라는 안도의 생각을 다시 한번 해봅니다. 앞으로도 태풍 등 기상이변으로 인한 피해가 우려되는 만큼 철저하고 치밀한 대비와 신속 대응 체계를 한층 더 강화해 시민의 재산권을 보호하고 시민이 안전한 여주시를 만들어 가겠습니다. 사랑하는 12만 여주시민 여러분, 그리고 존경하는 의원님 여러분, 뚝심 있게 추진한 적극 행정으로 쉼없이 달려온 지난 1년, 우리 여주시는 시민들과 약속했던 10대 비전 84개 공약사업을 차질 없이 추진해 왔습니다. 용인 반도체 클러스터와 관련하여 여주시는 중앙정부와 기업의 상생 방안을 요구하였고 여주시 지역발전 협의와 지원 확대의 상생협약을 이끌어냈으며 그 일환으로 지방산업단지 조성에 박차를 가하고 있습니다. 일자리 창출이 필요한 상황에서 기업 지원을 위한 원스톱 기업 투자 유치 추진단과 전담팀을 신설하여 적극적으로 지원함으로써 양질의 일자리를 창출할 수 있는 신산업체 투자 유치의 성과를 얻었습니다. 그동안 혐오시설로 인식되어 여러 차례 무산되었던 가축 분뇨 공동자원화시설의 위치를 흥천면으로 최종 확정하였으며 국도비를 적극 확보하여 2026년 준공을 목표로 추진하겠습니다.
여주시민의 오랜 숙원 사업이자 대표 공약인 신청사 건립은 지난 7월 경기도를 통해 행정안전부에 신청사 건립을 위한 타당성 조사를 신청했으며 각종 행정 절차를 조속히 추진해 임기 내 착공을 목표로 차질 없이 추진하겠습니다. 지난 1월 여주시 WHO 어르신 친화도시 선포식을 시작으로 경로당 운영비 인상, 양곡 지원 확대, 식사 도우미 지원 등 노인복지 확대를 위해 노력하고 있으며 아이 키우기 좋은 여주시 사업의 목적으로 기숙형 명문학교 만들기 사업에 여강고등학교를 최종 선정하였으며 교육 역량 강화 프로그램 등 학교별 특색 있는 미래교육 프로그램을 지원함으로써 고품질 명문 교육도시 조성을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우리 시는 밝고 친절한 도시 이미지 개선과 경쟁력 강화를 위해 범시민 친절운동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지난 7월 10일 여주시 34개 기관 단체 협회 130여 명과 함께한 친절로 다 함께 행복한 여주 만들기 결의대회에 여주시 의회의 적극적인 동참에 감사드리며 앞으로도 여주시의 친절 문화가 정착되도록 의원님들의 아낌없는 협조와 참여를 당부드립니다. 사랑하는 12만 여주시민 여러분, 그리고 존경하는 의원님 여러분, 매년 국민권익위원회에서 실시하는 공공기관 종합청렴도 평가에서 2021년 공공기관 종합청렴도 최하위 5등급이라는 오명을 벗고 2022년에는 1등급을 달성했습니다. 이는 여주시 개청 이래 최초로 1등급을 받은 것입니다. 이러한 성과는 1,200여 공직자가 함께 솔선수범한 결과로 그동안 부정부패를 척결하고 투명하고 공정한 공직문화를 조성하고자 하는 우리 시의 노력이 시민들에게 인정받은 것으로 공직자의 자긍심은 물론 청렴한 여주의 이미지를 전국으로 알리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앞으로도 시민에게 더욱 신뢰받고 공직자가 함께 공감하는 반부패 청렴 정책을 꾸준히 펼쳐 청렴도시 위상을 이어갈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정병관 의장님을 비롯한 의원님 여러분, 이번 임시회는 여주시 투자유치 촉진 등에 관한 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 등 27건의 조례안, 2024년도 여주시 출연계획 동의안 등 8건의 동의안, 여주 도시관리계획 결정안에 대한 4건의 의견 청취, 2023년도 제3차 공유재산관리계획 변경안, 2023년도 제3회 추가경정예산안, 경기도 동부권 협의회 폐지 등 3건의 보고건을 안건으로 제출하였습니다. 지난번 제66회 정례회에서 여주도시관리공단의 공사전환 관련한 안건이 보류된 바 있습니다. 아쉬운 부분이 아닐 수 없지만 의원님들께서 염려하시고 우려하시는 의견에 대해 충분히 공감하며 세밀히 검토하여 대응하고 있습니다. 걱정과 우려만으로 변화의 적기에 적극적 대응을 미룬다면 이 역시 여주시 발전의 최적기를 놓칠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우리 여주시에서는 빠른 판단과 빈틈없는 준비로 우리 앞에 주어진 역세권 개발의 도시개발 사업과 용인반도체 클러스터 조성과 연계된 산업단지 조성사업, 그리고 도시재생사업 등 개발사업을 차질 없이 추진하고 있습니다. 여주시의 변화와 발전을 꾀하고 지역경제 활성화와 주민복리 증진을 위해 공사 전환을 바라고 있는 시민들의 기대에 적극 부응하여 좋은 결실을 맺을 수 있도록 이번 제67회 임시회에서 위원님들이 심도 있는 논의와 적극적인 협조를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도시공사 전환에 대해서 보충 설명을 드리면은 지금 하동 제1시장 재개발 사업을 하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알고 있을 것입니다. 지난 민선 7기에서는 하동 제1시장을 지하층의 주차장, 그리고 지상층의 여러 가지 각종 센터, 또 위층에는 7, 8평짜리 임대주택을 건설하는 계획을 세워서 추진하고자 하였습니다. 총괄 사업 시행자는 LH로 지정돼서 국토부의 승인을 받아서 추진을 하고 있었으나 현재 LH에서는 이 상태로 사업을 진행하려면은 여주시비 100억을 추가로 돈을 내라. 또 이런 조건과 또 LH 자체에서 여러 가지 어려움을 이유로 사업을 자기들이 맡아서 하긴 어렵다는 그런 의견을 받았습니다. 그러면은 국토부에 어떤 다른 대안이 있어야 되는데 저희는 그래서 GH에다가 총괄사업 대행자로 지정하려고 협의를 했었는데 GH에서도 여러 가지 이유로 어렵다는 의견을 표시해 왔습니다. 그렇다면은 하동 제1시장 개발을 위해서는 여주도시공사가 필요합니다. 여주도시공사로 하여금 사업 총괄 시행자로 지정을 해서 사업을 추진해야 국토부에서 요구하는 조건에 맞춰서 일을 할 수 있다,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 또한 지금 민선 8기 들어서 여러 가지 도시개발과 산업단지 조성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의원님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이렇게 많은 일을 하려면은 공직자가 더 많이 필요한데 현재는 우리 총액 인건비에서 60억 상당의 인건비를 줄이라는 그런 통보를 받고 있습니다. 공무원을 거의 100여 명 수준을 줄여야 합니다. 이런 입장에서 지금 도시개발과의 산업단지팀인가요? 3명이 일하고 있습니다. 3명이 앞으로 15개의 산업단지 언제까지 일을 하면서 진행시켜서 빨리 이루어야 될지 걱정입니다. 또한 우리 시청사 이전했다는 제2 여주역세권 개발사업, 또 오학도시개발사업, 가남읍의 역세권 개발사업 등 가남읍에 위주로 된 산업단지 조성사업에 우리 현재 있는 직원으로서 너무 일을 할 수 있는 인원이 부족합니다. 이래서 저는 도시공사를 만들어서 도시공사로 하여금 일을 분담하게 해야 되겠다 이런 생각에서 서두르고 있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지난번 의회에 우리 박시선 의원께서 여러 가지 걱정을 말씀하셨습니다. 걱정한 내용을 보면은 시의 지원을 받으며 이윤 추구 근거를 확보한 공사가 지역의 개발 사업을 독점하는 사태가 올 수 있음을 염두에 두고 공정거래 질서를 확립해야 해야 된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도시공사는 공사를 무슨 일정 사업을 직접 하는 게 아닙니다. 거기서 이윤 내는 게 아닙니다. 여주시에서 공사 발주하는 사항을 대행하는 겁니다. 다만 도시개발 사업이라든가 이런 것을 통해서 거기에 이익이 발생했을 때 이익을 우리 여주시에서 그거를 가져올 수 있다는 장점이 있는 것입니다. 절대 도시공사가 지역의 개발 사업을 독점한다 이렇게 할 수도 없습니다. 개발 사업은 건설업자가 하는 겁니다. 똑같이 이렇게 발주를 통해서 건설업자가 하는 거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그래서 공정거래 질서 이거는 이런 내용은 해당 사항이 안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또 인사로비나 채용 비리를 차단하고 자금관리, 투자 조정 등 투명 경영 체제를 유지해야 한다. 예, 좋은 말씀입니다. 당연히 도시공사 저희가 지금 계획하면은 한 10명 이내에 신규 직원을 이제 도시개발사업과 관련된 직원을 채용할 그럴 계획인데, 이런 직원도 이 경험이 풍부한 직원으로 공개 경쟁을 통해서 채용할 겁니다. 절대 시장이 누구 채용해라 이래서 채용되는 일이 절대 아님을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세 번째, 공사가 일정 정도 성장했을 시는 간섭을 최소화하여 자율 경영을 보장하고 공사가 시장의 사조직화하거나 보훈 인사의 온상이 되지 않도록 엄정한 감사관리 규정을 적용할 수 있어야 한다. 이렇게도 말씀하셨습니다. 예, 걱정하는 사항 우리 의원님 충분히 알겠습니다. 어쨌든 우리 도시공사가 설립을 동의해 주신다면은 절대 투명하게 또 잘 운영되도록 사전에 준비를 철저히 해서 하겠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또한 의회를 우롱하고 시민을 기만하지 말아야 하며 공사 전환에 대한 책임을 완전히 져야 한다. 또 이런 말씀도 하셨습니다. 여주시장 이충우가 제 사리사욕을 챙기려고 제 측근 인사를 여기다 채용하려고 도시공사 만드는 거 아닌 걸 아마 아실 겁니다. 그리고 오직 지금 현실에 여러 가지 처한 여주의 도시 발전을 위해서 이렇게 필요해서 만드는 것입니다. 그리고 의회를 우롱한 적 없습니다. 저나 우리 참모들이나 의원님들께 여주 도시공사의 필요성을 말씀하고 또 지난번에 보류를 해주셨는데 이번에는 통과시켜달라고 여러 가지 설명을 하고 말씀드린 사항입니다. 절대 여주시가 시의회를 우롱하고 시민을 기만하고 이런 일은 절대 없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이래서 이번 임시회에서 좀 적극적으로 검토하셔서 여주의 5, 6년 후에 변화되는 모습을 시민들이 정말 체감할 수 있도록, 그리고 여주시 공직자가 더 열심히 일할 수 있도록 그런 계기를 만들어 주십사 하고 부탁을 드립니다. 또한 이번 추가 경정 예산안은 시민들의 안전과 복지, 민원 해소 등을 위한 사업과 재난, 재해관리 운영을 위한 사업이 반영되었습니다. 불요불급한 지출은 줄여 예산 구조조정을 통해 재정 건전성을 확보하는 한편 아껴 쓰지만 기본에 충실한 예산, 일할 수 있는 예산, 꼭 해야 하는 예산을 선택과 집중에 따라 전략적으로 재원을 배분하는 등 효율적인 예산 편성이 되도록 노력하였습니다. 이번 임시회에 제출된 안건에 대하여 의원님들께서 면밀히 검토하시고 발전적이고 긍정적인 심의를 부탁드립니다. 사랑하는 12만 여주 시민 여러분, 그리고 존경하는 의원님 여러분, 그리고 정롱직필의 언론인 여러분, 여주시는 9월과 10월에 가을 행사가 많습니다. 농촌 지도자의 역할과 발전 방향을 모색하고 미래 농업과 농어민 화합의 장 마련을 위해 경기도지사와 3,600여 명의 농촌 지도자가 참석하는 제62주년 한국농촌지도자 경기도 대회가 9월 20일 여주시에서 개최됩니다. 오는 9월 23일은 제11회 여주시민의 날을 맞아 12만 여주시민이 함께하는 기념식과 체육행사를 개최하여 시민의 자긍심과 애향심을 고취하고 시민이 화합하는 축제의 장을 마련하고자 합니다. 훈민정음 반포 제577도를 맞이해 한글의 우수성을 알리고 역사적 가치를 기리며 여주시와 한글의 위상을 높이고자 오는 10월 7일부터 10월 9일 3일간 한글날 문화행사가 세종대왕릉 일원에서 개최되고 여주시 평생학습기관 단체 및 읍면동 주민자치센터의 갈고 닦은 실력을 통합 발표하고 시민과 공유하며 함께 즐기는 제8회 여주시 평생학습 주민자치축제가 10월 13일부터 14일 2일간 개최됩니다. 지역 특화 콘텐츠와 우수성을 인정받아 2020년부터 2023년까지 문화관광축제로 선정된 오곡나루 축제는 여주시가 자랑하는 농특산물을 홍보하고 전통문화를 함께 즐기는 여주시 대표 가을축제로 오는 10월 20일부터 10월 22일까지 3일간 개최됩니다. 여주시의 다양한 행사와 축제들이 여주를 더 역동적으로 활력을 불어넣는 함께 어우러지는 소통과 화합의 시간이 되길 바라며 여기 계신 의원님들과 공직자, 시민 여러분이 적극적인 관심과 참여를 당부드립니다. 100년 전에 쓰인 성경 다음으로 가장 많이 팔렸다는 나폴레온 힐의 성공의 법칙에는 15가지의 성공 법칙이 나옵니다. 이 중 명확한 중점 목표를 가지라는 내용이 있는데, 바다를 항해하는 배는 좌표가 있어야 하고 산에 오르는 사람은 정상을 오르는 목표가 있어야 한다고 합니다. 목표를 가져야만 지금보다 더 나은 단계로 발전할 수 있습니다. 시장으로서 저희 명확한 중점 목표는 시민의 행복과 여주시 발전입니다.
앞으로도 시민의 행복과 여주시 발전을 위해 현장에서 직접 듣고 희노애락을 함께하며 나가겠습니다. 이번 임시회가 끝나면 민족 최대의 명절인 추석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우리 여주시에서는 연휴 기간 동안 시민들의 불편사항이 해소될 수 있도록 추석 연휴 종합대책을 수립하여 추진에 만전을 기하는 한편 사회복지시설 등 소외된 이웃에 대한 위문 등 따뜻한 명절 분위기 조성에도 앞장서 가겠습니다. 가족, 친지들과 함께하는 충전의 시간이 되길 기대하며 힘들었던 일상을 잠시 내려놓고 보름달과 같이 행복이 가득 차는 풍성한 한가위가 되시길 바랍니다. 아울러 여주시민 모두의 건강과 행복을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